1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지금 BEED의 길이가 나왔을 때 AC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직사각형 정리를 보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죠. 그러면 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고 같은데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2등분하죠. 평행사변형보다 작은 범위죠. 그러면 BE의 길이하고 ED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니까 7x 빼기 1은 5x 더하기 5고요. 그 다음에 7x 빼기 5x가 얼마죠? 5 더하기 1이 되니까 2x는 6이고 x는 3입니다. 그렇죠? 그럼 BE의 길이가 얼마죠? 3이니까 20이 되네요. 그 다음 ED의 길이도 20이고요. BD의 길이가 40이니까 AC의 길이는 뭐하고 같은 거죠? BD의 길이하고 같으니까 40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AC의 길이가 14, ACB가 40입니다. ACB가 40이니까 여기각은 50도가 되겠죠. 왜? 직사각형 한 각이 90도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이 각도, X각도 50이 되겠어요. 그렇죠? 왜? 여기가 OBC가 2등변이니까 여기가 40이니까요. 그러면 X는 50 나왔고, 그 다음에 AC의 길이가 14니까 OC의 길이에 OD의 길이 같으니까 Y는 얼마가 되는 거죠? 14의 반인 7이죠. 그럼 X 빼기 Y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50에서 7 뺀 43이 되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지금 ABCD가 직사각형임을 증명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직사각형이면 이웃하는 두 각이 같음을 증명하면 되겠네요. 왜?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180도인데 이웃하는 두 각이 같음을 증명하면 되겠네요. 결국 뭐 각 A랑 각 D랑 같음을 증명을 하면 되겠어요. 보겠습니다. 삼각형 MAB와 삼각형 MDC에서 AM의 길이하고 뭐하고 같습니까? AM의 길이하고 DM의 길이가 서로 같고요. 그 다음에 BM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CM의 길이가 서로 같고요. 그 다음에 BMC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이 A면 이 각도 A죠.
그렇죠. 왜? 여기는 엇각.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 크기 같고 여기도 엇각. 그러면 지금 각 AMB하고 뭐하고 DMC하고 같으니까 지금 변, 변, 각이죠. 그러면 삼각형 MAB하고 뭐하고 MDC하고는 SAS 합동입니다. 따라서 우리 어떤 결론? 각 A하고 각 D하고 같다라는 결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직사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1번 보면 각 A랑 각 B 이웃하는 두 각 크기 같으니까 1번 내용 맞습니다. 2번 AC하고 BD하고 수직이다. 이거는 마름모에 관한 얘기죠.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 각 C 한 각이 90도이다. 맞고요. 그 다음 AC랑 AC의 길이와 BD의 길이 같다. 대각선의 길이 같다. 맞습니다. 5번 AO하고 BO하고 이웃하는 두 대각선 길이 같은 거니까 5번도 맞고요. 그래서 답은 2번. BD의 길이가 16입니다. BD의 길이가 16이니까 이변의 길이 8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 여기도 8이 되겠고요. 대각선 길이 같으니까 OC의 길이도 8입니다. 이때 CDO의 둘레 길이니까 여기에 평행사변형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으니까 너무 간단하게 나왔네요. 어떻게 8 더하기 8 더하기 5니까 얼마? 21. 내각의 이등분선으로 만들어지는 사각형 어떤 사각형인가 보겠습니다. 이 각이 AA, 그 다음에 BB, CC, DD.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죠? 2A 더하기 2D가 몇 도입니까? 180도죠. 평행사변형에서. 그러면 A 더하기 D는 90도네요. 그 다음 2A 더하기 2B 또 이웃하는 두 각이니까 180도고요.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 90. 그러면 지금 A 더하기 D가 90이니까 이 각도 90. 그 다음 A 더하기 B가 90이니까 이 각도 90이 되겠네요. 이웃하는 두 각 같죠? 반대로 밑에 부분 2B 더하기 2C도 180도니까 이 각도 90도가 나오겠네요. 내각 크기 같은 거죠? 어떤 사각형? 직사각형. 이등분선으로 만들어지는 거 방금 전에 했죠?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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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사각형. 평행사변형 ABCD가 직사각형이 되는 경우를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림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려서 대각선도 그려주고 AC의 길이하고 BD의 길이가 같은 거, AC하고 BD 대각선의 길이 같은 거 뭐죠? 직사각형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AB의 길이하고 BC가 같은 거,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은 거 뭐죠? 얘는 마름모입니다. 그 다음 AC와 BD가 서로 대각선이 수직 마름모에 관한 내용이고요. AB하고 BC 이웃하는 두 변이 서로 수직인 거, 한각이 90도란 얘기니까 맞고요. 그 다음에 각 A랑 각 B랑 같은 거, 이웃하는 두 각이 서로 같은 거 직사각형 맞습니다. 9번 문제. 지금 AB하고 BC가 2대 3이고 그 다음 P는 AB의 중점, Q는 BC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때 ADP하고 BQP의 합을 구하는 거죠. 각의 합인데 어려운 문제 아니고요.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AP의 길이를 A로 두면 BP의 길이 A죠. 왜? 중점이니까 1대 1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럼 DC의 길이는 2A가 되겠죠. 그럼 여기를 또 2대 1로 나누니까 좀 간단하게 나오겠네요. 2A 길이가 2A고 얘가 A라고 하면 2대 3도 성립을 하고 2대 1도 성립을 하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서 보조선을 두 개만 그려주겠습니다. 어떻게? 여기에서 하나, 그 다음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보조선 하나. 그러면 이때 지금 이 각을 X라고 둔다라고 하면 ADP를 X로 둔다라고 하면 이 각도 X라고 놓을 수 있죠. 왜? 엇각이니까. 이 각을 Y라고 둔다라고 하면 이 각도 Y가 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지금 한 변이 2A, 2A죠. 그 다음 BP가 A면 QC도 A죠. 그 다음 여기가 90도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뭐가 있죠? 삼각형 PBQ하고 그 다음 QCD하고 합동이죠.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PQ의 길이하고 뭐하고 QD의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이 각도 X 플러스 Y가 되고 그 다음 이 각이 Y니까 여기도 Y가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ADP 더하기 QBQP, BQP, X 더하기 Y를 구하는 거네요. 이제 쉬워지네요. 이 각이 90도죠. X 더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Y 얘가 90이니까 2x 더하기 2y가 90이고요. X 더하기 y는 얼마? 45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ABCD의 꼭지점 C가 A에 오도록 겹쳤다. BAE가 20도일 때 FEC. 그러면 지금 이 각을 X로, BAE가 20도니까 이 각은 70도네요. 문제 되게 쉽네요. 그렇죠. 접었으니까 이 각과 이 각은 같은 각이죠. 그러면 FEC, FEC의 크기. 너무 쉽다. 그쵸? 지금 이 각을 A, 이 각을 A라고 두면 EA가 얼마가 되는 거죠? 110도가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몇 도? 55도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